안녕하세요. 경제 앵커 권미란입니다. 배터리주가 비상할 때까지 배터리 위클리는 계속됩니다. 주간 기준 배터리주 동향과 뉴스를 체크하는 위클리 배터리 뉴스. 자, 먼저 배터리 팔 대 종목의 외국인 지분율과 공매도 잔고 비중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엘지에너지솔루션 사 점 칠사 퍼센트 외국인 비중 차지하고 있고요. 공매도 잔고 비중 영 점 칠육 퍼센트, 포스코홀딩스 이십팔 점 일육 퍼센트 외국인 지분율 영 점 사사 퍼센트 공매도 잔고 비중입니다. 포스코퓨처엠은 구 점 오삼 퍼센트 외국인 지분 갖고 있고요. 공매도 잔고 비중이 삼 점 사칠 퍼센트로 코스피 공매도 잔고 이 위 종목입니다. 엘지화학이 삼십육 점 영육 퍼센트 외국인 비중 있어서 비중 높습니다. 그리고 공매도 잔고는 별로 없어요. 영 점 영삼 퍼센트. 에코프로비엠이 십 점 영구 퍼센트 외국인 비중이고 사 점 삼 퍼센트 공매도 잔고 비중을 차지해서 코스닥의 공매도 잔고 이 위 기업입니다. 에코프로가 코스닥 공매도 잔고 일 위에 올랐습니다. 사 점 삼팔 퍼센트 공매도 잔고 비중, 외국인은 십팔 점 칠칠 퍼센트 보유하고 있습니다. 나노신소재 외국인 팔 점 삼육 퍼센트고요. 공매도 잔고 비중 일 점 이팔 퍼센트, SK이노베이션 이십일 점 칠이 퍼센트 외국인 지분율 영 점 일 퍼센트 공매도 잔고 비중, 금양은 십이 점 이이 퍼센트 외국인 비중이고 공매도 잔고는 일 점 이삼 퍼센트 차지하고 있습니다. 지난 한 주간 배터리 관련 뉴스들 가운데 베스트 파이브 꼽아보겠습니다. 먼저 오 위는 국내 시판 전기차 열 대 중 세 대는 중국 배터리, 화재 벤츠 열세 개 최다입니다. 인천 청라 전기차 화재에 대한 우려의 목소리가 커지면서 국내 시판 중인 완성차 업계가 연달아 배터리 제조사를 공개했습니다. 현재까지 공개된 정보에 따르면 한국 시장에 판매 중인 전기차 모델 열 대 가운데 세 대는 중국산 배터리를 탑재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국산 브랜드 가운데 가장 적게 중국산 배터리를 탑재한 국산 완성차 업체는 현대차입니다. 현대차는 열네 개의 차종 가운데 십삼 종이 엘지에너지솔루션, SK온 등 한국산 배터리를 탑재했으며 코나 일렉트릭에만 중국 씨에이티엘 배터리를 사용했습니다. 기아도 열두 개 모델 중 레이, 니로, 이브이 일부 모델에 씨에이티엘 배터리를 탑재하고 나머지 모델에 한국산 배터리를 탑재해서 십육 점 칠 퍼센트가 중국산 배터리였습니다. 수입차 중에서는 폭스바겐 그룹 코리아와 볼보자동차 코리아가 자사 전기차 전 물량에 한국산 배터리를 탑재했고요. 국내 판매 중인 전기차에 중국산 배터리를 가장 많이 사용한 수입차 브랜드는 메르세데스 벤츠입니다. 벤츠는 열여섯 개 모델 가운데 열세 개 모델에 중국산 배터리를 장착했습니다.
한편 정부가 배터리 정보 공개 의무화 등 구체적인 종합대책을 내놓기 전에 전기차 제조사들의 정보 공개를 권고하겠다는 방안만 내놓은 상태인데요. 이에 따라 테슬라, 지엠 등 나머지 업체들도 본사와 협의를 거쳐서 배터리 제조사를 공개할 것으로 보입니다. 국내 배터리 업계는 배터리 제조사 공개 흐름이 업계에 긍정적이라고 보고 있는데요. 전기차를 구매할 때 소비자들 사이에서 배터리가 선택 기준으로 활용된다면 가격은 높지만 보다 안전성이 담보된 국산 배터리를 선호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입니다. 최근 인천 청라 아파트 화재를 일으킨 전기차에 중국산 파라시스 에너지 배터리가 탑재된 것으로 알려지면서 안전성 관련해서 국내 배터리 삼 사 제품의 긍정적인 인식도 생겨났습니다. 국내 배터리 제품이 탑재된 전기차에 대한 소비자 니즈가 커진다면 결국 국내 배터리 삼 사가 수혜를 입을 것으로 보이는데요. 다만 업계에서는 이번 사태와 맞물려 하반기 전기차 신차 출시 계획이 수정되는 움직임도 있어서 향후 전기차 시장 전체 분위기가 더 침체될지 여부도 잘 지켜봐야 되겠습니다. 다음 이번 주 사 위는 확산하는 전기차 포비아, 실제론 내연차보다 화재 발생률 낮아입니다. 전기차 포비아가 확산되면서 지하 주차장에 설치된 전기 충전소를 지상으로 옮기는 단지가 늘어나기 시작하면서 입주민 간 갈등 양상으로까지 번지고 있는데요. 하지만 일각에서는 전기차 포비아가 과장돼 무분별하게 확산되고 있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실제로 전기차 화재 발생률이 내연차보다 높았던 적은 관련 통계 집계 이래 단 한 번도 없었던 것으로 나타났는데요. 과학기술정책연구원에 따르면 지난해 전기차 화재는 칠십이 건으로 차량 만 대당 일 점 삼 대 수준이었습니다. 같은 기간 내연차 화재는 사천칠백이십사 건으로 만 대당 일 점 구 대 수준이었습니다. 전기차보다 내연차 화재 발생률이 더 높은 것이죠. 다만 전기차 화재 건수가 빠르게 늘어나고 있다는 건 사실이라고 합니다. 전기차 화재 통계가 집계되기 시작한 이천십칠 년에는 한 건, 이천십팔 년 세 건, 이천십구 년 일곱 건, 이천이십 년 열한 건, 이천이십일 년 스물네 건, 이천이십이 년 마흔네 건, 이천이십삼 년 일흔두 건으로 매년 두 배 수준으로 증가하고 있습니다. 내연차가 전기차보다 화재 발생률이 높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그 격차가 좁혀지고 있습니다. 지난 이천십팔 년 차량 만 대당 화재 건수는 전기차 영 점 네 건, 내연차 이 점 이 건이었습니다. 내연차는 다소 줄었고 전기차는 늘어난 건데요.
이는 전기차 판매가 그만큼 증가한 영향이 크다고 합니다. 실제로 전기차에 화재가 나면 내연 기관차보다 가스가 더 많이 나오고 진화에도 더 많은 물이 필요하며 지하 주차장에서 화재가 발생하면 화재 진압에 더 어려움을 겪는 측면도 있는데요. 정부는 전기차 관련 대책을 마련해서 다음 달 초 공식 발표한다는 방침입니다. 이번 긴급회의에서는 배터리 제조사 정보 공개, 과충전 방지체계 수립 등 안전성 확보 방안과 지상 충전기 확대, 지하주차장 스프링클러 설치 확대, 전고체 배터리 보조금 지원 등에 대해서 검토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다음 삼 위 뉴스는 배터리 삼 사도 불렀다, 전고체 배터리 탄력받나입니다. 정부가 전기차 안전관리 대책을 마련하면서 배터리 삼 사를 따로 불러 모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업계에 따르면 지난 팔 일 산업통상자원부는 서울 중구 대한상의에서 엘지에너지솔루션, 삼성 에스디아이, SK온 등 배터리 삼 사와 간담회를 갖고 전기차 및 배터리 안전 확보 방안을 모색했습니다. 특히 배터리 안전과 기술 수준을 함께 높일 수 있는 방안으로 꿈의 배터리로 불리는 전고체 배터리 등 안전성을 높인 배터리에 대한 지원 논의도 이루어졌는데요. 전고체 배터리는 액체 전해질을 고체로 대체해서 발화, 폭발 위험이 낮다는 평가를 받습니다. 또한 내구성과 에너지 밀도가 높아서 주행 거리도 길어지는데요. 다만 비싼 가격이 흠이지만 폭발과 화재 위험을 낮춘 전고체 배터리가 궁극적인 해결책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정부는 올해부터 전고체 배터리를 포함한 차세대 배터리 연구 개발에 예산을 투입할 예정입니다. 앞으로 전기차 안전을 위해서 자동차 업계, 정부가 어떻게 배터리 업계를 지원할지 지켜보시죠. 삼성 에스디아이는 오는 이천이십칠 년 전고체 배터리 양산을 목표로 하고 있으며 에스케이온은 이천이십구 년까지 개발을 마칠 계획입니다. 엘지에너지솔루션은 속도보다는 품질을 강조하면서 이천삼십 년까지 전고체 배터리를 개발하겠다는 입장입니다. 다만 개발을 완료하더라도 높은 가격이 상용화의 발목을 잡을 수 있습니다. 황화물계 전고체 배터리의 원료인 황화리튬의 가격이 비싸기 때문인데요. 그로스 리서치에 따르면 황화리튬의 가격은 킬로그램당 만 이천 달러, 약 천육백만 원인 반면 기존 리튬 이온 배터리 전해질과 분리막의 가격은 십오 달러, 약 이만 원 수준입니다. 앞으로 전고체 배터리 개발을 놓고 국가 간, 기업 간 경쟁은 더욱 치열해질 것으로 보이니까요. 이 높은 가격의 전고체 배터리를 누가 가장 빠르게 조금이라도 낮은 가격에 상용화할 수 있을지 함께 지켜보시길 바랄게요.
다음 이 위 뉴스는 씨아이에스 상반기 영업이익 전년 대비 천구백십구 퍼센트 증가, 공격적 투자 결과입니다. 씨아이에스가 글로벌 전기차 시장 수요 둔화에도 불구하고 공격적인 투자와 함께 역대 최고 실적을 달성했습니다. 지난 십이일 씨아이에스는 올해 상반기 연결 기준 영업이익이 사백삼십삼억 원으로 전년 동기 대비 천구백십구 퍼센트 증가했다고 밝혔습니다. 매출액은 이천이백팔십구억 원으로 지난해보다 삼백삼십삼 퍼센트 증가했고 당기 순이익은 삼백오십이억 원으로 흑자 전환했습니다. 씨아이에스 측은 급격히 늘어난 수주 물량과 이를 뒷받침하는 생산 능력 확대에 따라 실적이 성장했다면서 지난달에는 대구 달성군의 육 공장을 신규 건설하며 생산 규모를 계속해서 늘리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육 공장은 토지 면적 약 삼만 칠천이백육 제곱미터, 만 천이백오십오 평에 조립장 면적도 약 이만 이천오백오십오 제곱미터, 육천팔백이십삼 평이며 이는 기존 일, 이, 삼 공장을 합친 면적과 비슷한데요. 전극 공정은 배터리 제조의 첫 단계로 배터리의 기본 성분을 배터리 양극, 음극으로 만드는 과정입니다. 다른 공정보다 주문부터 인도까지 소요되는 기간이 통상 이 년 정도로 길어서 고객사 발주가 가장 먼저 나오는 특성이 있는 분야라고 하는데요. 그래서 전극 공정 장비업체들의 수주 동향은 장기적으로 캐즘이 지속될 것인가 가늠하는 바로미터로 꼽힙니다. 국내 전극공정 장비 기업은 피엔티, 씨아이에스, 티에스아이 등 세 개 회사가 있는데요. 지난 일 분기 기준 피엔티는 배터리 전극공정 수주잔고 일조 팔천구백이십칠억 원으로 사상 최대치를 기록했고 티에스아이는 사천육백오십구억 원으로 분기 수주잔고 사상 최대이면서 일 년 전 대비 두 배 가까이 늘었습니다. 씨아이에스는 수주잔고 팔천칠백구십육억 원으로 전분기 대비 소폭 줄었지만 일 년 전보다는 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일 위 뉴스는 풀려난 이동채 전 회장, 에코프로 그룹주도 웃었다입니다. 이동채 전 에코프로 회장이 광복절을 맞아 특별 사면을 받은 가운데 에코프로 그룹주가 상승세를 탔습니다. 특히 에코프로비엠이 지난 십사 일 기준 삼 점 일 퍼센트 올라 십팔만 육천 원에 마감됐고요. 외국인이 이틀 연속 사들였고 기관도 매수하는 모습이었는데요. 이 전 회장이 이번 광복절 특별사면 대상자에 포함되면서 경영 공백 리스크도 줄어들 전망입니다. 앞서 이 전 회장은 지난해 정보 공개를 이용해서 십일억 원의 부당 이득을 취한 혐의로 항소심에서 징역 이 년과 벌금 이십이억 원, 추징금 십일억 원을 선고받고 법정 구속된 바 있습니다. 현재 십오 개월의 형기를 채웠고 이번 사면으로 남은 구 개월의 형이 면제된 건데요. 이 전 회장은 취업 제한에 걸리지 않는 만큼 에코프로 그룹의 사업을 재점검하고 전략 수정과 투자 속도 조절 등 오너의 결단이 필요한 중요한 결정들을 빠르게 진행할 것으로 보입니다.
에코프로 그룹 측은 국가 첨단 전략 산업인 이차 전지의 미래 동력을 마련하는데 임직원이 혼연일체가 돼 최선을 다하겠다고 전했습니다. 자, 과연 이동채 전 회장이 어, 그 분실했던 신분증으로 인해서 어, 저 공매도에 보유했던 그 지분이 이용됐던 거에 대해서 과연 또 어떻게 대응을 할 것인가, 이에 대해서도 많은 투자자들의 관심이 모이고 있습니다. 배터리주가 주가 비상할 때까지 배터리 위클리는 계속됩니다. 다음 주에 뵐게요. 여러분 안녕.